안녕하세요 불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돈내산 십일월호를 해볼 거예요. 볼찌님 택배도 있고 핫트랙스, 그리고 준등기들. 여기 봉투에 들어있는 거는 제가 최근에 다꾸인원더랜드 행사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거기서 사온 것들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볼찌님 택, 뭐야 이거? 오잉? <laughs> 볼찌님 택배 뜯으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여기 사은품으로 주시는 덤 스티커들이랑, 그리고 제일 크게 보이는 요거, 오, 약간 두꺼운 종이 재질? 요런 침대 맡에 해두려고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새해 앞에 달력 어떤 걸 쓸지 모르겠는데 달력 바꾸면 책상 앞에 붙여도 되고 그런 용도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뜯어볼게요. 이거 너무 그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죠? 짠! 봉투에는 이렇게 들어있고요. 일단 이거 두 개는 덤이에요. 이런 하트에 표정 그려져 있는 이런 스티커들이 있고, 다음에 여기는 요거 뭐야? 요거 <laughs> 폴라로이드인데 엄청 조그만 그런 폴라로이드예요. 너무 귀엽다. 그다음에 요거는 시월. 이거 진짜 예뻤는데 하나를 더 주셨네요. 그냥 데코로 꾸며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꼬미, 롱구, 미미 얘네 캐릭터들 칼선으로 다 놔줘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핑크 할로윈, 할로윈 때 주셨던 것 같은데 이 크기가 잘 없거든요. 보통 이렇게 엄청 조그맣거나 엄청 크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요런 것도 많이 내주셨으면 하는 그런 <laughs> 마음입니다. 완전 귀엽죠? 딱 요 크기. 다꾸에 붙여주기 너무 좋은 크기인데 너무 귀엽네요. 다음은 리무버블. 리무버블도 웬만한 신상 나오면은 거의 다 사는 편인 것 같아요. 이거는 토끼 요정이랑 롱구, 리본이랑 뽀짝이도 칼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얘는 키링. 키링을 사는 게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샀더라고요. 한번 볼게요.
짜잔! 이렇게 뒷돼지랑 키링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다가 또 스티커 꾸미기 해줘도 귀여울 것 같고, 볼찌님 키링 치고 좀 큰 편이에요. 제가 볼찌님 키링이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에어팟에 달고 있는데 얘는 꿈이에요. 그래서 크기 차이 보이시나요? 이 토끼 요정이 롱구를 훔쳐가는, 훔쳐가나? 어쨌든 이런 큰 키링이고, 어, 요 고리 색깔도 조금 다르네요. 얘는 아마 지갑이나 파우치 이런 데 달아줄 것 같아요. 귀여워. 그리고 요거는 메모지. 떡 메모지인데 한 오십 매 정도 될 거예요. 볼찌님이 떡 메모지 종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이번에 신상이 나와서 한번 사봤어요. 팔 곱하기 팔 사이즈고 제가 또 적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잘 쓸 것 같습니다. 귀여워요. 색깔도 파스텔 파스텔하고. 다음은 스티커들. 이 스티커들은 이미 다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laughs> 근데 이 꾸미 마법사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쓰기도 했고 그래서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볼찌님 같은 경우는 뒤에 엽서, 미니 엽서 이렇게 넣어주시거든요. 여기에 얘네들 스티커 꾸미기 해도 귀엽답니다. 이렇게 완전 손톱보다 작은 그런 <laughs> 캐릭터들이 있고 이 긴 모자를 쓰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다음은 우리의 방 이것도 있어요. 완전 귀엽죠? 엽서 완전 귀엽고 이런 침대랑 거울, 아, 디테일 대박이에요. 너무 귀엽죠? 롱구와 토끼 요정의 꿈 이것도 있는데 아니 근데 쓰지도 않으면서 진짜 많이 사요. 볼찌님 <laughs> 스티커는 진짜 많이 가지고 있고, 이것도 요 엽서 조그맣게 있고 큰 토끼 요정이랑 롱구랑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고 너무 조그맣고 귀여워요. 다음은 알파벳. 알파벳을 이런 거는 쓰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표지에 써주려고 합니다. 아마 다음 diary에 표지에 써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볼찌님 스티커는 이렇게 네 개 구매했다는 거. 짠! 다음은 올티커님 스티커를 구매를 해봤어요. 신상 팔 종 팩, 랜덤 팩, 그리고 추가로 구입한 요 두 개. 이게 금박에 약간 홀로그램도 들어가 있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반짝반짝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폴꾸에 써주려고 샀는데 폴꾸를 도대체 언제 하런지. 네, 그러면은 신상 팔 종 팩부터 뜯어볼게요.
짜잔! 요 팩 하나에 들어있네요. 요거 좋은 것 같아요. 보면은 이런 체리, 하트, 날개 달려있는 것도 있고 confetti도 중간중간 있고 뽀짝이도 중간중간 있습니다. 똑같은 디자인인데 색깔만 달라요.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보라색으로도 있고 검정색으로도 있습니다. 이거 붙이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는 테라조 무늬고 이거 두 개는 얼룩 무늬. 디자인은 다 똑같고 이런 조각조각들이 딱 폴꾸에 쓰기 좋네요. <laughs> 얼룩 무늬도 너무 귀엽고 제가 이런 얼룩 무늬가 없을걸요, 스티커가? 근데 얘네들도 실물로 보니까 예쁘네요. 이렇게 팔 종 들어있습니다. 코팅 컬러가 대박이에요. 반짝반짝. 랜덤팩. 랜덤팩은 여기서는 실패를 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디자인들을 보니까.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봤죠. 근데 일단 다 빼볼게요. 아까 요거, 요거 조각 진짜 많지 않아요? 이렇게 많은 조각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모양도 되게 다양하고 하트, 별, 다이아몬드 이런 게 크기별로 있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요거, 요거는 지금 그라데이션 배경에 칼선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면은 다이아몬드랑 나비랑 하트랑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이 배경지는 떼면 안 될 것 같아요. 다 도망가게 생겼다. 얘는 쓸 때만 꺼내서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 신상팩에 들어있던 거 하나 더. 그리고 요거는 금박. 금박에 행성들이 있는 그런 스티커네요. 그리고 요거는 검정, 회색, 흰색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그런 confetti예요. 요런 거 쓰면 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고, 요거는 장미. 편지도 있고 하트도 있고 장미 컨셉. 그리고 요거는 confetti. 빨강, 주황, 노랑. 아까 그 행성, 행성이랑 같이 써줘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랜덤 팩이었습니다. 짠! 다음은 차일드후드 작가님의 스티커를 사봤어요. 이거는 제가 처음 사보는 브랜드인데 유튜브랑 인스타에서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영업을 당했답니다. <laughs> 이거는 덤으로 주시는 스티커고, 먼저 이게 너무 예뻤어요. 이런 큼직큼직하면서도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거. 왕따시 너무 좋고 confetti도 너무 예쁘고 여기 귀여운 조그만 캐릭터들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보라색 이런 디저트 컨셉으로 있는 거네요. 여기도 캐릭터랑 조그만 캐릭터도 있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제가 이런 사람 캐릭터를 잘 안 쓰거든요. 근데도 엄청 예뻐 보여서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방 컨셉? 방에 있을 만한 그런 스티커들이네요. 시리얼이랑 먹을 거랑 나무랑 거울이랑 이런 게 있네요. 귀여워요. 이런 꽃도 귀엽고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같이 쓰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이런 가을가을한 책 읽는 거랑 도토리. 이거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편인데 이 무광이 예뻐서 한번 사봤습니다. 가을은 같지만 책 읽을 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무광이고 이런 조금 조그만한 나무들, 소품들, 도토리, 땅콩 이런 게 귀여워서 구입을 했고, 여기 마시멜로도 너무 귀엽고 사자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구입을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번에 유어페이지에서 크리스마스 팩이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제 스타일. 그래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런 메리 크리스마스 관련된 거 두 개랑 유어페이지 스티커랑 제가 구매한 거는 요겁니다. 크리스마스 올인원 팩? 그게 있어서 구입을 해봤어요. 헉, 너무 예쁘다. 봅시다. 우선 여기 산타 할아버지랑 루돌프랑 이런 크리스마스 데코들. 이 할아버지 너무 귀엽게 생겼죠? 너무 귀엽고, 그다음에는 눈사람이랑 꿀뚝, 난로 이거 쐬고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렇고, 어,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런 데코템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와인이랑 먹을 거랑 곰돌이랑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데코템들 이제 이렇게 캐릭터만 쓰는 것보다 데코템들이랑 같이 쓰면 훨씬 더 예쁘니까 아예 올인원으로 구매를 해버렸죠. 이런 뽀짝뽀짝 뽀짝이들이랑 너무 귀엽다. 알록달록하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모양도 많고, 얘는 약간 날씨? 날씨에 관한 그런 조각들인 것 같네요. 빗방울이랑 해랑 달이랑 이런 것들 너무 귀여워. 이 유어페이지 작가님만의 그 톡톡 튀는 색감과 그림체들이랑 너무 귀엽습니다. 만족! 그리고 이 올인원 팩을 구매를 하면 드로잉 스티커를 주신다 하셨어요. 아, 요것도 올인원의 한 개인가? 그런 우표 스티커. 이거는 갬성에 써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게 바로 드로잉 팩. 헉, 엄청 많은데? 뭐를 주신다고? 드로잉. 너무 귀엽다. 퇴근하고 싶다. 퇴사하고 싶다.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이런 거 두 장씩 있네요. 예쁘다. 이거 진짜 갬성 다꾸에 써줄 거예요. 두 장씩. 그리고 집에 가서 할 일 이렇게 적을 수 있게 해주셨네요.
이거랑 오, 이거 이름, 핸드폰 번호, 좋아하는 컬러 <laughs> 이런 메시지 이런 거 적고, 다음에 요거는 손 씻기 이거랑 루미너스랑 그다음에 뭐 글 없는 요런 컬러 스티커들. 이런 감성이랑 캐릭터랑 둘 다 있는 게 좋네요. 앞으로 십이월 동안 또 크리스마스 다꾸 많이 할 것 같네요. 일단 다음은 다꾸인원더랜드 다녀온 거예요. 이거 브이로그 영상도 되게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이제 안전을 위해서 브이로그는 포기를 하고 스티커만 사고 후딱 돌아왔답니다. 그래서 십일월 내돈내산 하울에 같이 하려고 해요. 일단 핫트랙스도 들렸거든요. 핫트랙스는 조금 이따 하고 여기 다꾸인 원더랜드부터 하도록 할게요. 저는 얼마를 샀냐면 삼만 삼천오백 원 구매를 했습니다. 오, 뭐부터 볼까요? 일단 요거 두 개. 마고즈님 스티커예요. 마고즈님은 confetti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요런 은박? 은박은 처음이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겨울에 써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눈 스티커를 사봤고 약간 반투명한 그런 스티커예요. 이 위쪽은 반투명하고 여기는 은박 들어가 있습니다. 홀로그램 반짝반짝. 그리고 요거는 라인, 이렇게 가로 라인이 있는 건데 폴구에 쓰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한번 써볼게요. 언젠간. 다음은 소프빌리지에서 하나를 사봤어요. 스터디데이 스티커이고 책 읽고 펜 쓰고 요런 스티커인데 제가 문구 관련된 스티커가 좀 있어서 그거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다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약간 크레파스로 그린 듯한 그런 그림체이고 색깔도 귀엽고 해서 사봤어요. 다음은 오메베어. 오메베어에서는 세 개를 샀는데 요거! 오, 뒷돼지도 귀여워요. 이런 풀이랑 나무 있는 뒷돼지고 요 오메베어 친구들이 큼직큼직하고 <laughs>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역시 저는 요런 큼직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구름도 있고 꽃도 있고 나비도 다 칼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딸기. 그 매대 앞에 diary에 이 딸기를 꾸며놓은 다꾸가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너무 귀여워서 집어왔습니다. 요 머리에 요 모자 쓴 것도 너무 귀엽고 색깔도 진하고 예뻐서 데려왔고요. 마지막으로는 요런 겨울 스티커예요. 오, 이 폴라로이드도 해주셨네. 이 큰 confetti랑 큰 <laughs> 스티커 너무 귀여워서 집어왔습니다. 이 눈도 너무 귀엽고 이 홀로그램이 네모네모한 그런 홀로그램이에요. 이제 겨울이니까 예쁘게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뭉글리. 뭉글리는 좀 가격대가 있어요. 삼천이백 원. 그래서 자주 구입하는 스티커는 아닌데 요 파자마 니트 입은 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색감도 진짜 좀 특이하지 않나요? 요런 색감 무늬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노우맨. 눈사람이랑 뿔 이런 거는 여기 눈사람들을 꾸며주라고 있는 것 같아요. 목도리도 있고 귀여워요. 짠! 다음은 카키즈님 스티커예요. 이렇게 시즌 두 개를 샀는데 이렇게 뒤에 배경지, 어, 너무 예쁘다. <laughs> 여기에 얘네들 옹기종기 꾸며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제가 카키즈님 자주 구매는 안 하는데 이 시즌 스티커가 너무 예뻐서 오프라인에서 직접 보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 토끼 캐릭터는 생긴 건가? 원래 없었는데 얘가 제일 먼저 눈에 띄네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파티를 준비하는 이런 친구들도 있고 선물, 케이크 이런 소품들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너무 예쁘다. 다음에는 쿠키. 짜잔! 아, 이 뒷대지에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제목이 몰래 걷는 쿠키. <laughs> 너무 귀엽죠? 이런 크리스마스 산타 이런 진저맨 쿠키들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왔습니다. 여기 접시도 있고 너무 귀여워요. 트리도 있고 여기 쫑쫑쫑쫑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네. 이거는 진짜 두 장씩 사도 될 법한 그런 스티커예요. 얘네들로 다꾸하면 예쁠 것 같아요. 짠! 다음은 지렁이네에서 구입을 해왔어요. 여기 브랜드는 제가 저번에 다꾸페 갔었을 때도 고민을 했던 앤데 그때는 안 사왔는데 이번에 가니까 이런 젤리가 있길래 구매를 해왔습니다. 제가 젤리를 많이 먹기도 하고 <laughs> 이 표정들, 이런 젤리, 윤기들 이런 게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했어요. 크기도 큼직큼직한 게 제 스타일이고 잘 쓸 것 같아요. 귀여워. 짠! 마지막으로는 러버스픽미 작가님의 큰 판 스티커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갬성에 써주려고 구입을 했고 얘네들은 한 장에 이천 원이고 그 칼선이 배경 색깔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버터랑 치즈 이런 게 있고 여기는 우유랑 소, 얼룩소 있습니다. 귀여워. 이런 접시 너무 감성적이지 않나요? 얘네도 다 칼선이 들어가 있죠. 어, 잘 쓸 것 같아요. 얘네도.
마음에 듭니다. 다음으로 잠실에 핫트랙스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원더랜드 갔다가 핫트랙스도 들렸습니다. 거기서는 스티커 두 개를 샀어요. 보면 짠! 너무 귀엽죠? 펌즈! 펌즈 스티커는 제가 한 번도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잠실에 핫트랙스 팝업으로 들어와 계셔서 구경을 하는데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무테 스티커를 좋아하는데 펌즈는 이런 검정 테두리가 있는 게 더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사왔습니다. 그래서 얘는 삼천 원이고 얘는 이천팔백 원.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사보고 싶었던 브랜드라서 사봤어요. 친구들 뽀실뽀실한 게 너무 귀엽고 여기는 빵 만들고 이런 티타임 갖는 거 너무 귀엽죠? 귀여워. 이거 어떻게 쓰지? 진짜 두 장씩 사올걸 아쉽네요. 마지막으로는 또 핫트랙스. 이거는 다녀온 지 조금 됐는데 아직 사용을 안 해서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 큰 거 천오백 원. 아이코닉 거고 이런 큼직큼직하고 무테인 게 귀여워가지고 사왔습니다. 그리고 짜잔! 요거 솜언니가 옛날에 선물해줘가지고 쓰고 있는데 한 장만 있으니까 너무 아까워서 잘 못 쓰겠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찾아다니다가 겨우 발견을 했습니다. 여덟 장에 천 원이고 이게 색깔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사무적인 그런 라벨지도 아니고 캐릭터랑 잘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다음은 리무버블 스티커들 네 개, 로고랑 표지판 느낌의 요 두 가지 리무버블이랑 이런 거는 제가 큰 에이파이브를 쓰기 때문에 배경으로 깔아주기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 얘네들은 원어디스 건데 제가 이거 시리즈 다른 것도 있는데 이거 두 개는 없어서 추가로 구입을 해왔고 이런 도형들이랑 바코드, 약간 로고 같은 이런 느낌 귀엽죠? 여기도 모양이랑 로고 같은 거 얘네도 잘 써줄 것 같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십일월 내돈내산 haul 끝입니다. 별로 안 샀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네요. 지금 여기도 다 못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서 얘네들로 또 다꾸하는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